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부터 60강 동안 열심히 우리 영어 문법 노래 신나게 부르면서 한번 영어 문법을 한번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부터 저희가 영어 문법을 쭉 공부를 할 건데요. 문법을 공부하기에 앞서서 우리 문법 하면 항상 많이 등장하는 그런 용어들 있죠. 그 용어들을 간단하게 단어의 종류부터 한번 정리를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뭐 명사니 대명사니 아마 이런 말들 때문에 사실 문법을 아예 포기를 하시거나 영어는 재미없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사실 이걸 그냥 단순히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함축적인 말들로 해놨을 뿐이지 이 자체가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 우리 하나씩 하나씩 용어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명사라는 것인데요. 명사라는 것은 굉장히 간단해요. 명이 바로 이름명, 이름을 가리키는 말들이죠. 그러니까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이름을 바로 가리키는 것이 바로 명사가 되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computer, milk라든지 부터 시작해서 사람 이름 Cy라든지 또는 눈에 보이지 않는 family, 가족이라든지 뭐 이런 peace, 평화라든지 이런 상징적인 것들까지 모든 것에 붙여진 이름들을 바로 명사라고 한다는 것 명심하시고요. 자, 뒤에 문장에서 명사 한번 찾아볼까요? 그렇죠. 이름 life, 삶이라는 그 개념에 대한 이름과 girl이라고 하는 어린 여자의 개념 두 가지 명사가 있네요. 자, 여러분 노래 한번 따라 부르시면서 명사 개념 잡아보세요.
It's my life. It's my life.
오케이, 그건 내 삶이야 하는 것이 바로 여기 첫 번째 나온 life라는 명사.
It's She is the girl.
She's the girl 하는 데서 girl 하는 것이 여자아이라는 여자라는 명사. 이렇게 두 개 명사 잡아보셨죠? 그 다음 우리가 알아야 할 개념은 바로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말이에요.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것이 바로 대명사가 되겠고요. 대명사는 언제? 또 예를 들어서 앨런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말했는데 또 앨런, 앨런, 앨런 할 때마다 그렇게 사람을 이름이 뭐하니까 한 번 앨런이라고 해서 그 다음엔 he 라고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바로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말들을 바로 대명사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런 종류로는 I, you, he, she, this, that 이런 것들이 있겠네요. 자, 그럼 그 다음 문장 I can show you the world 에서 대명사를 한번 찾아볼까요?
그렇죠. 나란 뜻을 가진 I, I와 you, 너란 뜻을 가진 you 두 개의 대명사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 명사 I, 미셸을 대신해서 쓴 I와 you, 여러분들의 이름을 대신해 쓴 you가 바로 이 문장 속에서는 대명사가 되겠네요. 자, 대명사 개념 생각하면서 역시 이 노래 큰 소리로 따라 불러볼게요.
I can show you the world. I can show you the world. I can show.
자, 그 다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들으실 수 있는 것이 바로 동사라는 단어인데요. 동사, 말 그대로 동, 움직인다. 그래서 움직임을 나타내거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을 바로 동사라고 하겠습니다. 문장이 이루어지려면 명사와 동사가 꼭 필요한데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예처럼 swim이라든지 eat, 먹다라든지 사랑하다라는 어떤 이런 것들을 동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에서 동사를 한번 찾아볼게요. I'll sing a song beside you. 우리말로 했을 때는 뭐뭐 하다라는 번역이 붙는 것이 바로 동사가 되겠는데요. 여기서는 무엇이 동사일까요? 그렇죠, 여러분. Sing, 노래하다 라는 것이 바로 이 문장에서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좀 전에 찾았던 대명사 한번 찾아볼까요? 그렇죠. I, you 하는 것이 대명사가 될 테고. 자, 그럼 우리 내친 김에 명사까지 한번 찾아볼게요. 명사 찾으셨나요? 네. Song, 노래라는 것이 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I 대명사, sing 동사, song 하는 것이 명사, 그 다음에 you 하는 것이 바로 대명사가 되겠네요. 아직까지 여기 지금 a라든지 beside 같은 거는 나오지 않았는데 나중에 다시 한번 얘기가 나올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보세요. 자, 우리 노래 한번 동사라는 개념 생각하면서 따라 불러보죠.
I'll sing a song beside you. I'll sing a song beside you.
오케이, I'll sing a song beside you. 네 옆에서 내가 노래를 부를게 하는 것이 바로 sing, 노래하다 라는 것이 여기서는 동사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알아볼 것이 바로 형용사라는 개념입니다. 자, 형용사라는 것은요, 우리 말할 때 말로 형용할 수가 없어, 이루 말로 형용할 수가 없어, 이런 말 쓰죠. 형용한다는 게 뭐죠? 말로 표현하고 꾸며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나 사물의 상태 또는 성질을 설명하는 것을 바로 형용사라고 하겠습니다. kind, 친절한, 우리말로 하면 뭐뭐한 정도로 번역이 되겠는데요. strange, 이상한, 아니면 new, 새로운, many, 많은, 뭐 이런 것들이 바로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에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시고 그 중에서 형용사를 한번 찾아보죠. 자, 큰 소리 한번 읽어보세요. Go!
오케이, she's got blue eyes deep like the sea. 여기서는 무엇이 형용사? 그녀는 대명사, got, 가졌습니다. 뭐? 파란 눈 하고 바로 눈을 꾸며주는 파란 이라는 blue라는 것이 바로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거네요. 그죠? 바다와 같이 깊은 푸른 눈을 가졌습니다. 자, 노래 한번 큰 소리로 따라 불러볼게요. 깊은, 아니, 파란 눈 할 때 그 은 하고 붙은 바로 그것이 형용사가 되는 거죠.
She's got blue eyes deep like the sea. She's got blue eyes deep like the sea.
오케이. 자, blue eyes에서 색깔을 나타내주는 이런 것들은 형용사로 쓰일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우리가 알아볼 것이요. 바로 부사라는 것인데요. 사실 이 부사라는 개념이 제일 좀 애매하긴 한데요. 이 부사라는 것은 동사 또는 형용사 또는 다른 부사 또는 문장 전체를 꾸며준다 라고 설명이 굉장히 기네요. 여러분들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 바로 형용사였죠. 그죠? 파란 눈, 예쁜 얼굴, 뭐 깊은 바다라고 했을 때 명사를 꾸며주는 말들을 형용사라고 한다면 또 이 형용사를 또 꾸며주는 말을 부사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주 파란 눈이라고 했을 때 이 아주라고 하는 것은 파란을 꾸며주는 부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아주 빨리 간다 라고 했을 때 역시 빨리라는 아주 빨리라는 것이 간다라는 것을 꾸며주는 부사가 되는 거네요. 자, 부사, 대표적인 부사들 거기에 쭉 쓰여져 있는 걸 한번 읽어볼까요? 자, 첫 번째 단어부터 early, here, 빨리, 여기, very, 매우, well, 잘, often, 종종, slowly, 천천히, 우리말로 뭐뭐이 이렇게 들어간 것이 주로 부사가 되겠습니다. 자, 문장 속에서 부사 한번 찾아보죠. She'll see I'm not so tough. 자, 여기서 형용사나 또는 동사나 다른 부사를 꾸며주는 말이 뭐가 있을까요? She 대명사, see 동사, I 대명사, tough 형용사, so tough. 그러니까 형용사 tough, 거칠다라는 것을 꾸며주는 so가 바로 여기서는 부사의 역할을 하는 것이겠네요. 그래서 she'll see, 알게 될 거야. I'm not so tough. 내가 그렇게 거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거야. 이런 뜻이고요. 자, 노래 속에서 한번 확인해보죠.
She'll see I'm not so tough.
She'll see I'm not so tough.
자, 이렇게 she'll see I'm not so tough 할 때 so가 바로 여기서는 부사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늘 들을 때마다 이런 말 때문에 머리 아프지만 이번에 정리를 잘 해두시면 누가 명사, 형용사 이런 말을 했을 때 아, 그게 바로 이런 말이지 라고 여러분들 잘 개념 확인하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전치사라는 건데요. 전치사 여러분들 명사나 대명사 앞에서 시간이나 장소 등을 나타내는 말이고, 자, 그런 것들로는 무엇이 있다? After, on, to, for, in front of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뒤에, 안에, 옆에 이런 장소나 시간들, 5시에, 3시에 뭐 이런 시간들을 나타내주는 말을 바로 전치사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에서 우리 전치사 또 한번 찾아볼게요. 자, 전치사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In my heart 할 때 in 이라는 전치사가 있네요. Listen to, to도 전치사 아닌가요? 이러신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요. 이때는 전치사라기보다는 listen to 붙여서 듣다 라는 동사로 익혀두시면 덜 헷갈리실 거예요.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Listen to the song. 그 노래를 들어보세요. Here. 이곳에서 here in my heart. 내 마음속에 있는 그 노래를 들어보세요. Listen to the song here in my heart. 자, 이거 역시 노래 확인할게요.
Listen to the song here in my heart.
자, 동작하시고요. Here in my heart.
Listen to the song here in my heart.
오케이. 자, 그 다음 우리 알아볼게요. 바로 접속사라는 것입니다. 접속사라는 것은 두 가지 이상의 대상을 이어주는 말. 자, 우리말도 접속사, 예를 들어 한 문장 한 문장 또는 단어 단어를 이어주는 말들을 바로 접속사라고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나는 예쁩니다. 그리고 키가 큽니다. 라고 했을 때 이 그리고, 그러면 but의 경우는 뭐 나는 문법책 공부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영어를 잘합니다. 뭐 이런 문장일 때 하지만 이라고 하는 but 같은 거 또는 or if, 만약에 내가 영어를 잘하게 된다면 외국 사람을 만나서 뭐 자유롭게 얘기할 거야 라고 해서 뭐뭐 한다면 이런 것들을 바로 접속사라고 하겠는데요. 자, 그 다음 문장, 길게 보이는 그 다음 문장에서 접속사를 우리 한번 찾아볼게요. Do you know that there's still a chance for you? 'Cause there's a spark in you? 자, do you know, 알고 있니? That there's still a chance for you. 너한테 기회가 아직 있다는 걸 알고 있니?
왜냐하면 이라고 문장을 접속, 연결시켜주네요. There's a spark in you. 너 안에는 spark, 반짝 번쩍번쩍하는 그 spark가 있기 때문에 이런 뜻이고요. 자, 도대체 무슨 말인가 하시는 분들은 노래 전곡 들으시면 아마 그 내용 파악이 훨씬 더 잘 되실 거고요. 여기서 because라는 두 문장을 이어 because라는 단어가 바로 접속사라고 불리운다라는 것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Do you know that there's still a chance for you? 'Cause there's a spark in you. 'Cause there's a spark in you. Do you know that there's still a chance for you? 'Cause there's a spark in you.
자, 노래 크게 따라 부르시면서 접속사 because를 좀 집중해 보셨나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오는 품사가 바로 감탄사라는 것입니다. 감탄사는 oh 라든지 이런 어떤 감정을 나타내는 말들을 바로 감탄사라고 하죠. Hey, soul sister, hey 하고 부르는 말, hey가 바로 여기서는 감탄사가 되겠네요. I don't wanna miss a single thing you do tonight. 네가 하는 오늘 밤에 하는 그 어떤 thing, single thing도 I don't wanna miss, 놓치고 싶지 않아 이란 뜻이 될 테고요. 여기서 hey라고 하는 이 말이 바로 감탄사라고 불리운다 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자, 노래 부르시면서 감탄사, 감정 집어넣어서 한번 노래 불러볼게요.
Hey, soul sister, I don't wanna miss a single thing you do tonight.
다시요. Hey, soul sister.
Hey, soul sister, I don't wanna miss a single thing you do tonight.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평소에 우리가 팔품사라고 하면 굉장히 복잡하다라고 생각을 했을지 모르지만요. 문법 공부를 할 때 여기저기서 툭툭 튀어나오는 이 말들, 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저와 함께 알아보셨고요. 자, 이 말들을 이용해서 우리 다음 문장의 구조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끝내면 안 되시고요. 다음에 나오는 노래들, 이 명사, 동사 이런 배웠던 8가지의 품사들을 노랫말 속에서 한번 찾아보고 이 단어는 무슨 품사일까? 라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노래들 전부 큰 소리로 따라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편에서 뵐게요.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
She is the girl.
I can show you the world.
There's a hero if you look inside your heart.
I really want to make her mine.
I can open your eyes.
Teach them well and let them lead the way. I believe the children are our future.
You tossed it in the trash. I thought of every possibility. She looks so happy. You should have called me when you were lonely.
When I was young, I'd listen to the radio, waiting for my favorite songs.
I tried so very hard not to lose it.
You'll finally see the truth that a hero lies in you.
I cry sometimes when I'm lying in bed.
After some time, I finally made up my mind.
Now I'm in a whole new world with you.
Now I'll sing a song beside you.
I've tried to page you twice, but I see you roll your eyes.
She's crying while she's saying this.
You cast your fears aside, and you know you can survive.
But I missed your kisses all the time.
Hey, I've been watching you, every little thing you do.
Hey, soul sister, I don't wanna miss a single thing you do tonight.